이거부터 좀 마셔요. 네. 나보다 나이가 한참 어리니까 내 말은 편하게 할게.
아, 네, 네. 일 없습니다.
그치, 뭐 일이 없으니까 면접을 보러 왔겠지.
아, 제가 이거 단물 금액은 그 카카오페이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.
응?
아, 그 제가 유튜브로 보니까는 여기 한국에서는 웬만한 거는 다 방갈이한다 들어가지고 제가 그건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아이 근데 내가 사장인데 뭐 그 면접 보러 와서 고마운 거니까 그 마셔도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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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어, 보니까 세터민이네.
아, 예, 제가 이제 내려온 지는 삼 개월 정도 됐는데 하나원에서 교육 이 개월 받고서 이제 완전히 정착한 지는 딱 한 달 정도 됐습니다.
아니 전에 있던 알바가 이제 갑자기 그만뒀는데 그래서 급하게 구한 건데도 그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
아, 그 친구 그거 실업급여는 제대로 받고 있는지 모르겠다.
그런 것도 알아?
이게 다 제가 유튜브에서, 유튜브에서 다 배웠습니다. 네.
근데 그거는 그 친구가 알아서 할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.
아, 예.
아 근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많이 안 해.
아, 네, 그거는 제가 손전화기로 다 배웠습니다. 예.
스마트폰.
아, 그렇죠, 그거. 그게 진짜로 어젯날에도 제가 갖고 있었단 말입니다. 근데 하도 간참을 많이 당하니까는 쓰지를 못하다가 여기 내려왔으니까 진짜로 신기하게 많더란 말입니다.
어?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와서는 유튜브랑 틱톡으로 다 배웠다 이 말입니다. 웬만한 챌린지도 다 할 줄 알고.
아, 그, 그랬구나. 거기 또 정보가 많고 다양하긴 하니까.
예, 그렇죠. 그 워라밸이라든지 아니면 엠비티아이라든지 그런 것도 싹 다 나와 있으니까. 저 같은 경우는 씨발티입니다.
잘못 배웠다. 그, 그렇게. 어, 난 씨발 F.
어, 감수성 씨발이시구나.
응, 그렇다고 봐야지.
근데 제가 이거 위쪽에서는 드라마를 엄청 많이 봤단 말입니다. 근데 그때는 한국 그 카페 사장님들이 전부 잘생겼었어요. 그래가지고 야, 내가 카페 알바를 하게 되면은 진짜로 제대로 된 사장님 남자친구 돼가지고 옆구리에 차지 않을까 막 이런 기대를 좀 했었습니다.
남자친구?
아, 아니, 절대 된 걱정 마십시오. 이제 그럴 생각은 아예 사라졌습니다.
아, 그건 내가 미안하게 됐어.
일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그 제이여가지고 막 마구망탕대로 하거나 건성을 막 부린다거나 이런 거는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입니다.
그러니까 대충 뭐 열심히 하겠다는 뜻이고.
예, 그렇죠. 예.
대단하네. 그래도 알바도 이렇게 하려고 하고.
하, 제가 또 이 대한민국 사회에 딱 이렇게 왔을 때는 이 값진 노동으로 배워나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아, 이 마인드 진짜 멋있다. 그럼 오늘부터 일할 수 있는 거야?
이야, 사장님 산에 싸다.
어?
진짜 사장님 산에 쌌어, 쌌어, 진짜로.
뭐, 뭐, 아니 내가 뭘 싸?
아, 요것이 이제 멋있다. 진짜로 멋있다. 사나이다, 사나이.
아, 그런 뜻. 아, 그러니까 좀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너가 지금 이 머리는 엠지인데 입이 아직 북쪽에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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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.
오늘 그러면은 조금 일하면서 간단한 것만 좀 배워보자고.
어, 네네네네, 좋습니다.
이제 뭐 점심시간인데 뭐 좀 먹으면서 아까 너 뭐 좋아해?
저 사실 지금 몸 까는 중이어가지고 밥은 그,
어?
그 제가 지금 몸 까는 중이어가지고 밥은 좀 그랬어요.
몸을 왜 까?
아니, 그 몸 까는, 근데 여기 진짜 불화를 좀 바꿔야지. 아, 눈 아파라.
어?
그러니까 불화를 바꿔야 된다고요.
불, 왜 바꿔?
아니, 불화를 바꿔야지. 이렇게 눈이 아파가지고.
어떻게 바꿔 그걸?
아니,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, 사장님?
그걸 어떻게 바꾸냐고.
답답하다. 진짜로 답답해. 어. 그럼 그냥 잠깐 시, 시간 좀 가지고 그러면 시작할까요?
무슨 시간을 가져?
그 담타.
너 담배 피니?
예, 고급으로.
고급?
전사.